지금 나는 나의 상태는 어떻습니까? 내가 지금 예배의 자리를 소홀히 하고 있다면, 내가 지금 말씀을 따라가고 내 삶의 기준과 방향을 분명히 하지 못하고 오히려 상황 따라 내 삶 속에서 역사하는 어떤 욕심 따라 움직이고 있다면, 내가 만약 긍정의 말, 믿음의 말이 아닌 부정의 말, 불신앙의 말, 그 말에 더 민감하게 반응하고 있다면 여러분 결단코 여러분들의 영혼은 괜찮지 않습니다. 시작. 대저 의인은 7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려니와 악인은 재앙으로 인하여 엎드려지느니라. 세상 사람들은 재앙이 오고 상황이 나쁘고 어려움이 닥치면 넘어져 다시 일어날 수 없어. 그런데 하나님의 사람들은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날 수 있는 힘이 무엇 때문이냐? 시편 37편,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그 길을 기뻐하시나니 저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손으로 하나님의 사람을 꽁꽁 붙들어 매는 걸 믿는 사람만 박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고, 여러분들이 넘어져도 결코 하나님께서 방임하지 않을 걸 믿는 사람만 두 손 들고 아멘!